아니 무슨
일부러
예, 부장님.
내가 긴 말은 안 한다. 대회의실 들어가면 숨도 크게 쉬지 말고 난 그냥 죽었다 생각하고 가만히 있어. 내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야. 이 프로가 어제 최종훈이 표정을 못 봐서 그래. 그 인간 지금 터지기 일보 직전이라고. 그러게 어제는 왜 안 왔어? 잠깐 얼굴만 비추고 가면 되는 걸 일을 이 지경으로 만들었어. 어?
죄송합니다, 부장님. 잘 알았으니까 일단 좀 진정 좀 하시고.
내가 지금 진정하게 생겼어. 너 지금 이대로 대회의실 들어가서 최종훈이 만나면 분명히 또 성질 못 참고 최종훈이 도발하는 대로 넘어가겠지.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? 넌 이미 공판으로 쫓겨났고 난 대리기사 노릇이나 하고 있는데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냐고.
부장님. 부장님. 부장님 뜻은 충분히 알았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 좀 보내주시죠. 제가 알아서 잘하겠습니다.
정말
그럼요.
약속, 도장, 복사.
아, 부장님.